로티, 로티, 로티프렌즈.
평화로운 아침, 루니와 하니는 로티, 베블리, 하트핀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laughs> 내 실력 잘 봐.
루니 잘한다. 꼭 로버트 성주님 같아. 로버트 성주님은 하늘을 나는 드래곤도 맞추는걸.
성주는 성을 지키는 군인들의 대장을 말해요. 로버트 성주는 환상의 나라에 있는 수많은 성 중에 왕이 살고 있는 성을 지킬 만큼 용감하고 실력이 뛰어나요.
나도 맞출 수 있어.
그때였어요.
모두 숨어!
드래곤?
드래곤이 왜 우리 마을까지 왔지?
혹시 로버트 성주님? 뭐?
뭐? 진짜요?
드래곤의 감시를 피해 루니 하니의 집으로 온 로버트 단장은 자신이 성을 비운 사이 사악한 드래곤 군단이 비밀 통로를 찾아내 성을 침략한 사실을 말해주었어요.
<laughs> 드래곤 군단에게 환상의 나라를 뺏기는 건가요?
아니, 절대 그렇게 두지 않을 거야. 우리 로버트 기사단은 환상의 나라 최고의 부대란다. 내가 없어도 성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을 거야.
하지만 드래곤의 수가 엄청 많은데 어떻게 이겨요?
너희 비밀 열차에 대해 들어봤니?
비밀 열차요?
비밀 열차가 있다면 그 어떤 적이 쳐들어와도 물리칠 수 있단다.
우와, 정말요? 열차는 어디 있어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어떤 문제요?
어떤 문제요?
나 혼자서는 사방에서 날아드는 드래곤을 막을 수가 없어. 그래서 함께 비밀 열차를 타고 싸워줄 기사단을 찾고 있지.
하지만 이 숲속엔 기사단이 살지 않아요.
우리 집뿐인걸요.
그게 정말이니? 더 늦으면 왕과 동료들이 위험해. 나 혼자라도 가야겠구나.
조용히 대화를 듣고 있던 로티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저희가 도울게요.
뭐?
제 실력을 보여드릴까요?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도울래. 나도.
아이들의 말에 로버트 단장은 고민에 빠졌어요. 아이들을 드래곤과 전투에 끌어들이는 건 위험했지만 혼자 비밀 열차를 타는 건 더 위험했거든요.
드래곤 군단이 성을 차지하면 환상의 나라가 위험하잖아요.
저희도 성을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잠시 고민하던 로버트 성주는 아이들의 도움을 받기로 했어요.
대신 위험한 상황이 오면 너희는 비밀 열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와야 한다. 약속할 수 있겠니?
네! 가요!
로버트는 아이들과 함께 비밀 열차가 있는 비밀 통로로 왔어요. 비밀 열차를 본 아이들은 그제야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잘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 거야.
당연히 할 수 있지. 우리는 로티프렌즈 기사단이니까. 왜 로티 기사단이야? 하트핑 기사단 할래.
그럼 베블리 기사단으로 할래. 정말 못 말린다니까.
정말 못 말린다니까.
로티와 친구들의 장난에 루니와 하니의 긴장이 풀렸어요.
이 빛을 드래곤 심장에 닿으면 발사하는 거야.
로버트는 아이들에게 비밀 열차의 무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앞은 나와 로티가 맡을게. 루니와 하니는 오른쪽, 왼쪽, 베블리와 하트핑은 뒤쪽에서 날아오는 드래곤을 향해 발사하고 위험할 땐 내 이름을 크게 외치렴.
네! 좋아.
비밀 열차를 타고 한참을 달렸을 때 성에 침입하기 위해 몰려있는 드래곤 군단이 보였어요.
자, 로티프렌즈 기사단 준비됐나?
네, 대장!
지금부터 눈앞에 보이는 드래곤을 향해 발사!
발사!
엄청난 수의 드래곤 군단이 열차를 향해 날아왔어요. 아이들은 로버트가 알려준 걸 기억하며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드래곤을 향해 무기를 발사했어요.
우와, 드래곤을 해치웠다!
우리가 이긴 거야?
아직 기뻐하긴 이르다.
대왕 드래곤이야!
드래곤 군단을 물리쳤다고 생각했을 때 대왕 드래곤과 엄청난 수의 부하들이 나타났어요.
대왕 드래곤은 내가 맡는다. 로티프렌즈 기사단은 부하들을 맡아주렴.
네!
아이들은 무섭고 힘들었지만 로버트를 도와 환상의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건 자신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어요.
<laughs> 이게 비밀 열차로군. 이제 이 비밀 열차도 내 것이다. 너무 강력해.
그때였어요.
팔이 너무 아파!
팔이 아픈 하트핑이 잠시 숨을 돌리는 사이에 드래곤이 코앞까지 날아왔어요.
로버트!
하트핑이 큰 소리로 로버트를 불렀지만 대왕 드래곤의 막강한 공격으로 하트핑을 도와줄 수 없었어요.
어?
하트핑, 괜찮아?
얘들아! 우리가 해냈어! 아직 대왕 드래곤이 남았어! 지금부터 로버트 성주님을 도와 대왕 드래곤을 무찌르자! 네, 로티 대장! 대장?
로티는 친구들이 대장이라고 부르자 진짜 기사단의 대장이 된 기분이었어요.
로티프렌즈 기사단!
하니야, 힘들면 쉬어도 돼.
괜찮아, 할 수 있어. 오빠야말로 힘들면 쉬어.
루니와 하니 남매도 서로를 걱정하며 잘 싸우고 있었어요.
모두 대왕 드래곤의 심장을 향해 조준! 조준!
조준!
하나, 둘, 셋! 발사! 발사!
로티와 친구들은 로버트 단장과 함께 대왕 드래곤의 심장을 향해 무기를 발사했고, 대왕 드래곤도 동시에 쏟아지는 공격에 꼼짝없이 당하고 말았어요.
저 꼬마들만 아니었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꼬마들이 아니라 환상의 나라 최고의 기사단이다. 그렇지?
당연하죠!
대단해!
로버트와 로티프렌즈 기사단이 드래곤 군단을 막아낸 걸 알게 된 왕이 큰 상을 내리기 위해 왕실로 초대했어요.
용감한 그대들 덕분에 환상의 나라를 지켜낼 수 있었네. 그대들은 지금 이 시간부터 환상의 나라 정식 기사로 임명하고 로티프렌즈 기사단은 언제든 비밀 열차를 탈 수 있도록 허락하노라.
정말요?
정말요?
왕은 로티프렌즈 기사단의 활약을 크게 칭찬하며 정식 기사만 가질 수 있는 배지를 선물로 주었어요.
내가 정식 기사라고?
꿈은 아니겠지?
너희들은 내가 본 기사단 중 최고의 기사단이란다. 정말 고맙다.
모두가 기쁨을 감추지 못할 때 로티는 어딘가 불편해 보였어요.
로티야, 왜 그래? 그게 말이지. 내가 대장이 되어도 괜찮겠어?
당연하지.
정말?
하지만 내 실력이 더 커지면 로티프렌즈 기사단으로 할 거야.
하니프렌즈 기사단이 될 수도 있고. 뭐? 싫어! 계속 로티프렌즈 기사단 할 거야! <laughs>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